여러분 안녕. 아, 뭐야. 아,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니, 너무 가만히 있었더니 이것도 튕겨버리네. 어, 튕겨버렸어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하이픽셀에 온 이유는 배드워즈를 할 겁니다. 배드워즈에 뭐 또 new 아이템이 또 나왔어. 아이스 브릿지라고 해서 음, 뭐 얼음 다리라고 할 수 있겠죠. 얼음다리 같은 게 나왔는데 한번 또 제가 또 배드워즈 그 초보, 아니 초보는 아니지, 약간 중수, 중수 유저로서 어, 이런 건 좀 해줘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자, 가셔야죠 이제 사 인. 예, 사 인로 고고싱. 저번에는 버스 좀 탔는데 이번엔 제가 좀 버스 좀, 어, 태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그 버스가 앞으로 간다는 보장은 <laughs> 없어요. 어, 나기 때문에. 자, 좋아. 일단 좋아. 이 bridging 연습을 하면 좋은데, 음, 이게 또 제가 또 bridging은, 어, 저번에 연습하다가 뭔가 뭐 내가 너무 못하니까 흥미를 잃어버렸어. 자, 일단은 이거 하, 해주고, 저 우리, 아, 오케이. 세 명인 줄 알았어. 자, 일단은 이 금을 모아서 나무로 바꾼 다음에 이 안쪽을 나무로 해줍니다. 어. 제가 방어하고 갈게요. 우리 팀 왠지 느낌이 방어를 안 할, 오, 방어하네? 오, 야, 웬일로 나 방어하는 사람 처음 만났다. 이 앞쪽을 좀 늘려줘야 돼. 왠 줄 알아요? 보통 이 앞쪽으로 캐는 사람도 있거든요. 어, 앞쪽부터 캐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앞쪽과 뒤쪽을 좀 늘려줍니다. 오케이, 이 옆도 좀 늘려주고. 뭐야, 우리 팀 한 명, 아니, 두 명이 없, 없어져. 저희가 인원수가 한 명이 없기 때문에 이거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거든요. 야, 기지에 온다, 얘들아. 얘들아! 아니, 집을 안 막아. 아, 하... 복수는 해야지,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 제가 그래도 갚을 땐 갚는 남자기 때문에. 아우, 진짜. <laughs> 아우, 정말 배드워즈 어, 참 재밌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아이스 한번 써보자. 나 금 열 개 이번에 여러분들, 어, 금 열 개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까 그 사람들이랑 팀은 하고 싶지 않네요. 어, 정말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요, 그 사람들이랑. 좋았어. 이거도 실험해볼게요, 한번. 자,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조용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용, 조용, 조용해, 조용해. 그렇지! <laughs> 바보들. 뭐하세요, 옐로님? 옐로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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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옐로님. 가시고 한 명.
어, 아, 저거, 저거 못 써봤는데. 아, 아, 아깝다. 아, 그래도 나 여러분들 잘했죠? 어, 침대 하나 부쉈으니까 뭐 그 정도면 뭐 잘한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좋아. 아니야, 저거 써보자. 딱 써봐야겠어. 이제, 이제 나오자마자 써볼게요, 한번. 호잇, 호잇. 아, 이 배드워즈가 이거 저 업데이트를 잘해서 좋아. 음. 자, 제가 지금 갑옷도 안 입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쓱. 아, 다시 한 번 더, 음, 여행을 떠나볼까요? 야, 우리 팀 진짜 방어 잘하네. 방어계 달인인데 거의? 지금 우리 거의 저 천연 요새예요, 여러분들. 못 들어. 자, 그린 남았네요. 음. 어, 이게 아니구나. 오케이, 두 개 먹고. 옐로우팀 남았거든요, 몇 명? 이거 한번 써볼까요? 어? 뭐 아무 일도 <laughs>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? 내가 잘못 쓴 건가? 응? 무슨 일이 여러분들 일어나진 않네요. 음. 뭔 일이 일어나진 않았고요, 방금. 어, 나 뭐, 뭐라도 뭐 생기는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사볼까? 저, 저 근데 십 골드라서 좀 다시 사기엔 좀 부담이 좀 되는 가격이긴 하거든요. 아흠, 어떻게 하지? 일단 한번 뭐 가보죠 뭐. 여기랑 이어져 있고, 자, 일단은 저 그리고 음, 준비가 됐답니다, 여러분들. 기다려봐요. 쓱. 도구에서 이거 이거 사주고. 아, 이제 그린팀을 끝내볼까? 정말 끝내고 싶지? 아유, 나 없네. 그래. 자꾸 없는데 자꾸 클릭하니까 뭐라 하지. 자, 여기서 이제, 어? 뭐야 이것들은? 이것들이. 자, 끝내고 올게요. 아, 안 되겠어. 이거 더욱더 여러분들 끝내고 싶어지는 마음이 더 강해졌고요. 자, 그 다음에 점프 물약 사야죠. 좋았어요. 여기서 이거 제가 넣어놓고 갈게요. 내 거구나, 저기. 헬멧도 넣고. 와, 이 사람들 이거 뭐 안 되겠네. 어? 어디, 어디야? 어디 살아, 저기. 블루들. 나 죽으면 안 돼. 오케이, 저 사람 떨군 것 같고.
자, 한번 가볼까요, 여러분들? 누가 끝나나 한번 해봅시다. 음, 블루팀 여러분들. 아, 이것도 함정을 설치해 놓으셨네요. 근데 왜 함정에 반응을 아무도 안 하죠? 반응을 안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수고하시고요. 오이. 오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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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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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뭐요? 뭐요, 뭐요? 오, 아파, 아파, 오, 아파, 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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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아우, 마무리. 아, 좋아, 좋아. 그러길래 제가, 어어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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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다이아몬드 갑옷 입고 있네. 그렇게 욕심내니까 팀이 망하지. 좋았어. 또 누가, 누가 왔어? 나 이제 철검으로 갑니다. 어디 있어? 까보세요. 자, 우리 팀이 지금 거의 완전 완승이거든요? 누가 계단 만들었냐? 누구 팀원이 만들었네. 못 만들게 해놓고. 자, 블루 한 명에 이제 몇, 누구야? 옐로우 끝났네? 오케이, 블루 잡으러 가자. 블루야, 아까 여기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, 음, 어딨니? 나 지금 매우 화가 났어요. 어? 위쪽을 보고 계신데? 위에 있니? 음, 그런 것 같구만. 잠깐 기다려봐. 나 갑옷도 잘 갑옷이 아니었네. 원거리 못 사냐? 아, 이거 없네. 잠깐만. 유틸리티에서 오케이, 잡았고요. 당신의 영혼은 여기 있어요. 없애버리기? 그 영혼마저. 아이, 뭐야. 이건 뭐 <clears throat> 나의 캐리가 좀 빛이 났네요. 이번에는 우리 팀원분들의 캐리를 줬었어. 왜냐면 거의 천연요새 만들으셨거든요. 어, 천연요새 만들어가지고 절대 못 들어. 자, 그리고 이제 한 명 남은 게 이제 그린, 아이 뭐야, 어, 내가 이걸 던져버렸네. 그린팀인데 그린팀 어딨죠? 여기 자기 기내 기지에 있을, 오, 기지에서 이제 뭐 못 오게 버티겠다. 음, 위에서 날리겠다. 오케이, 뭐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. 자, 활을 써볼까? 그러면은 좀 비싼 활 나중에 좀 사야겠다. 기다려봐요. 그러면은 블록 잔뜩 들고 와가지고, 아, 저거 화염구지 저거. 아니, 이거 참 이걸로 가는 방법이 있잖아. 어, 뭐야, 우리 팀 연결 끊겼어. 아니, 뭐 그래도 뭐 이겼어요, 여러분들.
쏴봐. 쏴봐. 어쩔 건데? 어휴, 감사합니다, 화살. 아, 뭐야, 왜, 왜? 아, 저렇게 버티는 사람 때문에 참 게임이 재밌어진단 말이야. 응? 더 죽여버리고 싶지 않아, 오히려. 그죠? 아, 기다려봐요. 저 사람이 자원을 못 먹게 여기다 넣어놓자. 자, 에메랄드 독식한 다음에 투명으로, 아니, 투명, 아니다. 아, 잠깐만. 엔더 구슬이 여러분들 얼마였죠? 오 원이었나? 그랬을 텐데. 당신은 지금 뭔가를 입고 있는데 거기 그렇게 있는다고 해서 무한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. 야, 여기로 올라갔으면 됐는데 우리 길 못 찾아가지고 사람들이 못 올라갔던 거야? 음흠, 참 그건 좀 그렇구만. 또또또또또또또. 이 사람, 이 사람아, 뭐야 이게 뭐. 못하면 어? 그렇게 하는 게 당 정답은 뭐 맞을 수도 있어요. 못하면 <laughs> 이겨버렸지 뭐. 뭐야, 막대기 뭐냐 나. 어, 막대기를 두고 떠나지 말래. <laughs> 음, 지지. 음, 좋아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마지막 마무리도 깔끔하게 제가 또 어, 했습니다. 저도 이렇게 공격을 하면 여러분들 잘할 수 있답니다. 어, 제가 그래도 어, 한 분을 없앴네요. 어, 두 팀 없애고 한 명을 제가 마무리했습니다. 음, 좋아, 좋아. <laughs> 자, 여튼 여러분들 오늘 어, 이렇게 해봤던 저의 어, 배드워즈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어, 또 다른 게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 잘 봐요. 내일 봐요. 내일 봐요.